안녕하세요. 저는 곤충 전문 breeder 치키치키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싱가포르에 위치하고 있는 개미 전문 매장입니다. 방문을 계획하고 온 건 아닌데 싱가포르 출장 중에 시간이 조금, 아주 조금 남아서 들렸습니다. 이곳 구경하고 공항으로 가야 해요. 매장 입구에는 개미샵 사장님이 개미 입문하는 친구들에게 개미집을 만들어주면서 이런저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개미를 조금, 아주 조금 키워봤지만 참 매력적이면서도 야, 이게 사육자도 부지런해야 하는 뭐 그런 친구들이라 게으른 저는 뭐 사육 중간에 포기를 했습니다. 이곳 매장의 이름은 Just Ants이고 규모는 크지 않지만 오픈형 매장으로 많은 개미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전시된 개미는 약 삼십여 종이라고 합니다. 제가 핸드폰 카메라로 찍어서 뭐 개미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디테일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한국에서 보던 개미들과는 외관도 그리고 색깔도 하는 행동도 모두 다르고 특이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사슴벌레도 한국에 사는 친구들은 색이 다양하지 않아서 아쉬운데요. 아마 개미를 키우는 breeder 분들도 그럴 것 같아요. 이곳의 개미들은 색도 형태도 크기도 정말 다양합니다. 여러 개미가 있지만 제일 관심이 가는 친구는 지금 화면에 나오는 개미들입니다. 이게 싱가포르 오십 센트 동전보다 큰 개미라고 하는데 동영상 촬영은 이게 뭐 제가 대충 하다 보니까 크기를 알 수 있게 찍힌 영상이 없더라고요. 저도 많이 아쉬웠습니다. 싱가포르 오십 센트 동전의 크기는 제가 버니어로 측정해 보니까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 저 개미가 털보 왕사슴벌레와 거의 비슷한 크기입니다. 게다가 엉덩이도 섹시하게 갈색이고 엉덩이에 줄무늬까지 정말 끼깔납니다. 너무나 매력적이라서 저도 한참을, 정말 한참을, 조금 아니고 한참을 관찰했습니다. 전 외국 곤충 수입에 반대하는 입장인데 이런 개미들은 한 번쯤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이곳 사장님의 이름은 존예라고 하는데 <laughs> 초상권이 있어서 카메라에 담지는 않았지만 역시 충리는 뭐 외모가 항상 존예죠. 여튼 존예 사장님은 취미로 개미 사육을 시작했지만 싱가포르에는 곤충 매장이 없어서 직접 내가 해보겠다 하고 마음먹고 십구 년에 개업을 했다고 합니다. 개미샵을 운영하면서 이게 돈이 되느냐라는 질문을 참 많이 받는다고 해요. 사실 다른 일 하는 것보다 그렇지 않지만 열정적으로 일할 수 있고 행복을 더 많이 벌 수 있어서 좋다고 하는데 정말 공감이 많이 되는 대답이었습니다.
이곳은 번화가에 위치한 것도 아니고 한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조그맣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규모는 작지만 재밌는 박물관처럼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방문을 하고 있어요. 어, 소소하지만 개미 외에도 나비 번데기 요런 게 있고요. 또 한국에서 인기가 많은 공벌레도 소량 전시되어 있습니다. 오늘 약 한 시간 정도 Just Ants 매장에 머물렀는데요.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공항에 가봐야 되는데 많이 아쉽네요. 앞으로 이런 영상 더 많이 올릴게요. 감사합니다.